안녕하세요. 두건율입니다. 차호 모양과 차 맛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조금씩 부분 부분씩 나눠서 확인하면서 차 맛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지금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요. 오늘은 그 세 번째 시간입니다. 첫째 시간으로는 차호 부리의 높이, 그래서 윗물을 낼 것이냐 아랫물을 낼 것이냐 이야기를 드렸고요. 그 다음에 차호 부리의 길이, 굴곡져서 좀 길게 만들면 산화가 많이 돼서, 또 짧으면 짧은 대로 산화가 좀 적게 돼서 차 맛의 차이가 생긴다는 말씀을 드렸고, 오늘은 세 번째 시간입니다. 저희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차호 부리, 출수구의 단면적, 물줄기가 나오는 단면적이 얼마나 넓으냐, 그거를 가지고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. 그럼 보시면 지금 차호 출수구 부리의 단면적에 좀 차이가 좀 느낌이 오실 거예요. 어, 이 차호가 좀 작고 이 차호가 좀 넓죠. 그럼 물이 콸콸콸 쏟아지는 것들은 당연히 요 넓은 쪽에서 콸콸콸 쏟아집니다. 그러면 상대적으로 그 찬물이 공기와 접촉하는 산화 정도가 좀 덜하죠. 이제 윗물과 아랫물이 순차적으로 이렇게 쫙 빠져나가는 정도도 콸콸콸 쏟아지는 거는 그런 시간차 없이 그냥 확 쏟아지는 거고, 차호 부리 단면적이 적으면 이제 물이 순차적으로 위에부터 싹 내려가면서 그 사이에 이제 차 맛은 좀 변화가 생기고 그 맛과 향이 짬뽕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흩어지면서 어떤 좀 이런 느낌이 생기는 거죠. 그래서 차호 부리 단면적의 크기에 따라서도 차 맛은 변합니다. 이제 차호 부리의 단면적의 크기를 우리가 비교할 때 이 차호하고 이 차호의 차호 크기가 지금 그닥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저희가 부리의 단면적을 비교하는 데 사용했지만, 만약에 이게 뭐 오백 씨씨 차호고 이게 백 씨씨 차호라고 그러면 차호 부리의 단면적은 당연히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. 어, 그러니까 상대적인 크기라는 거죠. 그래서 차호 부리의 단면적은 이 몸통에 비해서 얼마나 부리가 크고 넓은가가 중요합니다. 그러니까 이 두 가지를 비교하면 몸통 크기에 비해서 확실히 이 차호가 아, 단면적이 좀 적죠. 이거는 상대적으로 이 차호에 비하면 좀 넓게 느낌이 오실 겁니다. 그러면 이렇게 차호 부리의 단면적이 크고 넓은 거하고 조그맣고의 차이, 어떤 차를 우려야 되느냐? 대개 노 보이차들 같은 경우는 차호 부리 단면적이 좀 넓은 게, 그래서 찬물이 위아래가 따로따로 나오지 않고 콸콸콸 나오는 게 좀 더 맛있는 것 같고요. 어, 이렇게 차호 부리의 단면적이 좀 작은 것들은 좀 상대적으로 좀 차가 어리거나 파리가 좀 조그만 것들, 우릴 때 좀 더 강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아, 그거는 이제 사람의 입맛에 따라서 기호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확실하게 말씀 못 드린다는 점 이해해 주시고요. 감사합니다. 안녕.